자, 7-5 각각 거부. 자, 다시 갈게요. 은하, 홍비, 진영, 천진건, 수삼. 아까 전에 은하기 빼기로 했죠? 은하기를 빼고 역시 단일딜 최고. 지나갑시다. 자, let's go. 거북이 3별했다. 야, 55,000으로 대단하다. 웬님. 자, 버프 걸어주고. 앞에 피해 반사 있어서 앞에부터 처리하고 갈게요. 데미지 많이 따랐죠. 한기로 얼지만 않으면 좋으려만. 아, 피해 반사 바로 걸어버리네. 요거로 이로운 효과 제거합시다. 제거가 안 되네요. 이로운 효과가. 이게 이로운 효과인데 안 되네. 요게 아닌가? 자, 열범위. 필드하고 전술. 아, 모르겠어요, 알콜님. 난 솔직히 둘 다 재밌어. 나는 50대 50인 것 같아요. 이게 게임이 전술에서 그 어려운 깨는 맛이 있고, 또 필드에서 뭐 보스 잡는다라든지 장판 피한다라든지 그런 게 나는 너무 재밌어요. 오케이, 약점 걸렸죠. 자, 천진건으로 마무리합시다. 아, 잠깐만. 너를 요걸로 때려버리고. 아, 너가 이 걸렸구나. 자, 일단 두 마리. 마무리를 못하니까 너는 진건이한테 버프 한 번 더. 아, 잠깐, 협력기 내가 안 쓴다고 해놓고 지금 협력기를 계속 썼구나. <laughs> 참. 두 번 쓴 게 협력기 1회가 아니라 2회로 되나 보다. 아, <laughs> 참. 아, 나 방금 협력기 내가 또 썼습니까? 내가 방금 또 썼어, 설마? 내가 방금 너무 습관처럼 써가지고 내가 몰랐나 보네. 진법 뭐가 좋아요? 저는 요거 백인대적이라고 하나요, 요게? 저는 요거 좋아합니다, 요거. 아, 아따.
진짜 쓰지 말자. 진짜. 여러분 진짜 쓰지 않을게요. 아, 협력키 버튼을 꺼야 돼 이거. 아, 그 마지막에 계속 쓰다. <laughs> 이게 습관이야. 아, 정말 습관이야, 습관. 아, 누르면 안 돼. 이거 마우스가 먼저 가잖아. 이거 봐. 마우스가 먼저 간다니까요 이게. 아, 절대 쓰면 안 돼. 어이구 잠깐. 아, 이거 쓰고 싶은데 솔직히. 이거 한 번은 되잖아, 그죠? 한 번은 되니까. 자, 이제 안 쓸 겁니다, 이제. 자, 이제 안 쓸 거예요. 아, 아직 턴 남아있지. 진화. 자, 이제 진짜 쓰지 맙시다. 제발 대희야. 제발 기억해라. 쓰면 안 된다는 사실 기억해라. 아, 진건이 죽었어. 아니, 어차피 한 마리가 죽는 거였다라면. 자, 강제이동. 그러니까 협력기를 그러니까 무심코 누르겠다니까 진짜로. 자, 오, 또 누를 뻔했다. 야, 이 마우스가 지나가면서도 누를 뻔하네. 야, 무섭다 이거. 정신 또띠 차려야 됩니다. 정신 똑띠. 자, 진화 마무리. 오케이. 자, 자폭대전. 자폭대전으로 3별. 여러분, 요거 이 거북이를 깨려면은 핵심은 뭐냐면 협력기를 누르지 말아야 됩니다. <laughs> 그게 공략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